예를 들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많이 강조드리는 승차감, 아우디가 가장 잘하는 것 중에 한 가지 섀시의 강성과 서스펜션의 쫀쫀함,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운전자한테 정말 좋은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차량이 되는데, 거기에 에어 서스펜션까지 추가가 됐고 전기차다 보니까 무게 배분이 바닥에 깔려서 고속주행했을 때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을 주게끔 되겠죠. 내연기관과는 비교가 안 되는 정도의 좋은 승차감을 내주는 데다가 이 a6 e-tron은 특히나 코너라든가 원래 아우디 차량들이 항상 많이 강조드리지만 버티는 능력이 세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드렸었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운전자가 보통 고성능 차량을 탈 때 이 차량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다 탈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 안 됩니다. 뭐 람보르기니가 됐든 뭐 예를 들어서 포르쉐가 됐든 고성능 차량들을 막 갖다 때려 밟으면 사고 나죠. 차가 돌아버린다거나 이런 부분들. 그래서 그 운전의 재미, 경력이 있는 사람들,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재밌게 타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들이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 사고가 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많은데, 아우디의 일반적인 차량들은 이 차량의 스펙을 우-, 이, 소위 말해서 최대치로 다 끌어당겨도 차가 잘 버텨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위험하다는 걸 잘 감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차가 지니고 있는 성향을 최대한 끌어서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부분들을 아우디가 상당히 많이 그 지향하고 있는데, 이 차량은 거기에 플러스 굉장히 공격적입니다. 코너링이 정말 굉장히 날카로워요. 엄청 날카로운 코너링을 지닌, 여태까지 나왔던 아우디랑은 많이 달라요. 정말 많이 다릅니다. 코너를 파고 들어가고 공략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날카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어떻게 보면 항상 안정적이고 너무나 편하고 이런 부분들에 조금 어떻게 보면 질렸을 분들에게는 또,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해주는 차량이 바로 a6 e-tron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타보면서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. 안쪽으로 이렇게 엄청 깊게 파고들어서 이 코너 내지는 이 차선 변경이라든가 조향을 했었을 때의 반응이 정말로 예리하게 들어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정말 그 느낌이 예술입니다. 정말 예술이라서 꼭 한번 시승을 해보고 구매하시기를 강력하게 권해드리겠고요.